대학원생 노동조합 수석 부지부장 이준영입니다. 저희 조합원들이 어, 요새 광장이나 트위터 같은 온라인 장소에서도 대학원생 노조에 대해서 많이 shout-out을 해주셔서 저희 조합원이 점점 늘어나는 추세인 건 맞고요. 네, 그렇다 보니까 지금 조명받고 있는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여성 그런 분들의 조합원이 늘어나고 있어요. 어, 근데 그분들이 일종의 방금 말씀하셨 그 다른 분이 말씀해 주셨던 말벌 시민처럼 어떠한 단위에서라도 연대를 하고 싶어하는 열정이 가득한 분인데, 저는 그런 이십 대, 삼십 대 여성 조합원들의 입장은 어떤지를 좀 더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시국을 바라보는 시각이 가장 먼저 답변해야 될 주제였는데, 그 이전에 대학원생 노조가 어떤 것이고 대학원생들은 어떤 일을 해야 하는지 하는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학은 보통 좀 익숙하시잖아요. 그 대학은 일반적으로 학교 교육의 제일 마지막에 있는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나오고 이제 그 대학교에 가는 그런 과정입니다. 근데 대학은 그러한 면에서 고등교육 기관이기도 하지만 그로부터 양성되는 신진 연구 인력들을 키우고 그 사람들이 직접 연구를 수행하기도 하는 연구개발 기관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대학은 고등교육과 연구개발이라는 두 가지 목적이 교차하는 지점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곳에서 대학원생은 연구하고 교육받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대학생들은 좀 익숙하니까, 근데 대학원생 하면 뭐 하는지 잘 모르는 분도 되게 많으시거든요. 여기에서도 대학원생 했으면 그냥 대학생하고 비슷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현장에서 가보면 대학생과 대학원생들은 상당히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학원 과정은 일반적으로 연구자와 교수자의 양성을 목표, 목적으로 하는데, 학부 교육은, 대학생 교육은 중고등학교와 좀 더 유사하게 정립되어 있는 학문 체계들을 배우는 과정에 가깝고요. 대학원 교육은 그래서 뭐 대학 하면 생각나는 이백 명 들어가는 대형 강의실, 그래서 피피티 만들어서 강의하고 이런 걸 생각하시는데, 대학원에서는 진짜 조그마한 세미나실에 교수님하고 학생들 모여서 아, 다른 데 어떤 연구하고 있다더라, 우린 그럼 지금 어떤 연구해야지 하는 걸 논의하는 거의 건설 현장에 가까운 그런 노동 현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학원생들은 대학에서 주로 한 네 가지 정도의 업무를 수행하는데요. 첫 번째가 조교, 두 번째가 학생 연구자, 세 번째가 학회 간사, 네 번째가 강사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조교는 보통 대학에서 학과 사무실 가면 조금 젊어 보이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분들이 대학생 조교, 아, 대학원생 조교들인데, 대학원생 조교는 그 고등교육법상에서 그 권리와 그리고 역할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고등교육법 제십사 조에서 학교가 학교 운영에 도움이 되도록 조교를 둘 수 있도록 하고 있고요. 그리고 십오 조는 조교가 교육, 연구 및 학사에 관한 사무를 보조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볼 수 있는 거는 조교가 교육 조교, 연구 조교, 학사 조교 등의 업무를 수행하는 것도 볼 수 있고, 두 번째로는 조교가 학교와 직접을 직접 계약하는 당사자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학교가 조교를 사용함에도 불구하고 실제 근로계약을 하는 경우는 학생을 대상으로는 상당히 적고요. 조교 복무 협약서를 작성해서 이 학생이 어떤 걸 수행해야 하는지, 언제부터 언제까지 근로시간인지를 좀 작성해 두는 경우도 있습니다. 두 번째 대학원생 업무는 학생 연구자입니다. 학위 과정 중에 대학원생들은 주로 연구를 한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제도적 기반을 연구개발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로는 정부에서 제공하는 국가연구개발 과제 등의 알앤디 사업에 참여를 하는 게 대학원생들이고요. 오십 퍼센트 정도의 대학원생이 연구개발 과제에 참여하고 있고, 이공계를 한정해서 봤을 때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의 대학원생들이 연구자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로부터 얻어지는 일종의 학생 인건비가 대학원생이 등록금을 내고 생활을 이어가는 데 가장 중요한 수단이기도 합니다. 학회 간사는 보통 학회라고 했을 때 구체적으로 어떤 업무를 하기가 떠올리기가 어려운데, 저희가 뭐 예를 들어서 음악을 만든다 그러면 그 음악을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뭐 음악 방송, 뭐 뮤직뱅크 이런 데 가서 노래도 하고 그러잖아요. 아니면 뭐 라디오에 나가서 홍보를 한다던가 그런 것처럼 자기가 연구한 거를 공개하는 자리가 학회예요. 근데 그 학회를 만들려면 나 언제부터 언제까지 누가 발표를 하고 이번에 주제는 어떤 걸로 할 것이며 이런 것들을 정해야 하는 행정적인 과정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맡아서 하시는 분들을 학회 간사라고 합니다. 이 학회 간사의 처우도 상당히 열악한데요. 제가 알고 있는 한 조합원은 학회 간사를 맡으면서 특히 그 학회가 얼마 안 남았을 때는 한 일주일 정도 집에 못 가고 계속 그 업무만 담당하는데 일 년에 이십만 원 받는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일 년에 이십만 원이면 전 처음에 연봉 이십만, 아, 월급 이십만 원, 아, 적다라고 생각했는데 연봉 이십만 원이 그래서 되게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강사는 수업을 맡아서 하시는 분, 대학원생들인데 간, 그 조, 교육 조교랑 약간 차이가 있는 거는 강사는 자기 수업을 받아서 수업을 하시는 분들이고, 교육 조교는 좀 교육에 보조를 하는 뭐 시험을 채점한다던가 아니면 학생들이 모르는 거에 답변을 해주는가 하는 점에서 조교랑 강사랑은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네 가지의 업무를 맡는 대학원생들, 그들의 노동자성을 인정하고 그들끼리 모여있는 단체가 대학원생 노동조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학원생 노동조합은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설립총회를 했고요. 그 이전에도 대학원생들에 대한 문제 제기는 많았거든요. 그래서 뭐 슬픈 대학원생의 초상이라던가 저희가 좀 익히 알고 있는 인분 교수, 슬리퍼 교수 이런 분들이 그 당시에 좀 이슈가 많이 됐었어요. 그래서 대학원생들에 대한 문제 제기, 문제 인식들이 사회적으로 활성화가 되었고 그걸 조직적으로 해결해 보기 위해서 대학원생 노동조합이 이천십칠 년에 설립되었습니다. 저희가 주로 하고 있는 업무들은 크게 세 가지 정도인데요. 첫 번째는 대학원생들의 민원이나 의견을 청취하는 일입니다. 대학원생은 보통 지도교수를 선정을 해요. 근데 그러다 보면 지도교수랑 학생 사이에 상당히 수직적인 관계가 만들어지는데, 지도교수가 학생의 졸업도 결정할 수 있고 학생의 취직을 알선해 주기도 하고, 그리고 대부분의 연구에서의 관리를 해주시는 분이다 보니까 학생이 직접 지도교수님과 갈등을 이어가기가 쉽지 않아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학, 지도 교수님 말고도 학과에 있는 뭐 학과장이라던가 아니면 학회 회장님들, 아니면 학교 그 자체에서도 상당히 비민주적인 그 위협에 대학원생들이 노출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그런 면에서 대학원생들이 공동에서 대응할 수 있는 조합이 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뭐 최근에도 이제 새학기 시작하니까 리모델링을 한다고 학생 보고 이사를 도와라라고 하셨던 분도 계시고, 그리고 학생이 뭐 연구 장비를 건드리다가 연구 장비가 고장이 났는데 그 장비의 수리비를 학생 보고 청구하게 한다던가 하는 식의 문제 제기가 있어갖고, 뭐 그에 대해서 뭐 학교 내외 공개적이나 아니면 비공개적으로 의견을 전달하고 그런 활동들을 하고 있고요. 뭐 다행히 최근에 있었던 그 벌금이랑 횡령했던 사건들은 교수가 잘못을 인정하고 그 벌금을 반환하는 방식으로 해결되긴 했습니다. 어, 그 다음이 노동자성의 인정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대학원생 노동조합은 특히 그 지도교수의 사용 종속성하고 아까 연구 학생 연구자라고 할 수 있었던 분들의 근로 대가성에 대해서 아, 이 정도면 대학원생이 충분히 노동자라고 할 수 있겠다라는 의견을 바탕으로 대학원생의 근로계약을 체결하기를 목표로 한다던가 하는 활동을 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대학원생의 처우 개선을 위해서 뭐 정책 세미나를 한다던가 아니면 정책 제언을 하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근데 대학원생 노동조합 활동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가 이천이십사 년에 알앤디 예산이 되게 많이 삭감됐어요. 근데 방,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대학원생의 대부분은 학생 연구자로서 연구개발 활동을 하는데 그 재원의 한 팔십 퍼센트가 정부의 알앤디 예산이거든요. 근데 이천이십사 년에 정부 알앤디 예산이 사 점 육조 원이 삭감됐습니다. 그러니까 작년과 비교했을 때는 한 십사 점 오 퍼센트가 삭감된 건데, 그러면 대학에서는 연구하는 비용의 한 이십 퍼센트가 사라지고 저희는 한 삼천억 원 정도 삭감된 걸로 추정하고 있는데, 대학에서 연구할 수 있는 기회가 상당히 많이 줄어들 뿐만 아니라 학생이 받는 인건비도 한 연에 육백억에서 칠백억 정도 삭감되었을 거라고 추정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만큼 알앤디 예산 삭감이 상당히 졸속적으로 이루어졌고 거기에 대한 영향을 충분히 고려하지 못하, 못한 상황에서 이루어졌다는 거를 중심으로 저희가 한, 한 일, 이 년 정도를 계속 같은 단체들과 연대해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학교에 있는 학생회 아니면 연구자들 단체하고 같이 뭐 세미나를 하고 그리고 뭐 워크숍을 한다는 등을 통해서 알앤디 예산 삭감의 문제가 무엇인지, 알앤디 예산 삭감을 하기 위한 원인으로 지목하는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집중해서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서부터 제가 현재 시국을 바라보는 입장이 좀 분명해지는데요. 그 아마 다른 분들은 계엄의 조건들을 상당히 여러 가지로 알고 계실 텐데 저한테 제일 인상 깊었던 거는 민주당이 예산을 삭감했다라는 이유로 계엄을 했다는 게 쇼크였어요. 저희 그 알고 계시겠지만 민주당이 사 점 일조 원의 예산을 삭감했거든요. 그게 뭐, 뭐 그 다음 주에 더 토론을 하기로 했었다 그런 거랑 상관없이 사 점 일조 원이라는 숫자 자체가, 아니 작년에 알앤디 예산에 사 점 육조 원을 삭감을 했는데 사 점 일조 원 삭감됐다고 계엄을 선포하는 거는 어, 어떤 논리 구조가 있는 거지라는 게 상당히 의문스러웠어요. 특히 그 국민의힘에서 공개적으로 민주당의 알앤디 예산을 깎았다라는 주장을 해요. 근데 알앤디 예산이 깎아, 조금 깎였긴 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깎였냐면 한 육백억 정도 올해, 그 올해 깎였거든요. 근데 그 육백억하고 사 점 일, 그 사 점 오조 원, 작년에 깎였던 사 점 오조 원을 비교하면 한 팔십 배 정도가 차이가 나는데, 그거는 그 그거를 이제 사람들하고 얘기하다 보면, 친구 대학원생들하고 얘기, 얘기하다 보면 이거 내로남불 아니냐 이런 말을 해요. 근데 내로남불은 뭔가 부족하다. 그래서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이 아니라 내가 하면 한 팔십 명이랑 사귀어도 로맨스고 남이 하면 손만 잡아도 불륜이다. 이 정도로 하는 게 좀 무게 균형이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친구들하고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예산이라는 제도에 대해서 저희가 좀 다시 인식하는 기간이 됐었거든요. 이천이십사 년도 그렇고 이번에 계엄 사건도 그렇고. 근데 그러면서 그 우리나라의 예산 체계가 사업별 예산 체계로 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사업별 예산 체계라고 하면 뭐 인건비를 이만큼 모아놓는다가 아니라 사업을 쪼개서 이 사업에서는 인건비랑 뭐 활동비나 이런 거 알아서 가져가라, 이런 식으로 나누어 놓는 걸 얘기하는데, 그 사업별 예산이 저희가 주장하는 다음에 시민과 함께하고 싶은 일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사업별 예산 삭감이 가지고 있는 문제점들이 뭐가 있냐면, 이 정부가 사업을 하다 보면 사업이 일종의 공공성을 추구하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한편에 그런 공공성이 있는 반면에 다른 쪽에서는 이 사업을 지속하기 위한 효율성, 경제성을 분석해요. 그래서 뭐 아까 전세 사기에 대해서도 뭐 정부가 그만큼의 예산을 담당할 수가 없다. 그리고 양곡법에 대해서도 정부가 이걸 구매해줄 수 있는 여력이 없다 같이 상당히 많은 부분이 공공성의 영역에서 해결되어야 하는 부분들을 경제성이나 효율성으로 몰아가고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좋은 자리들이 만들어지면서 우리가 공공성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보고 이 농업에 대한 공공성, 학술에 대한 공공성, 과학기술에 대한 공공성을 자주, 자주 얘기해가면서 효율성 말고 시민들이 제시할 수 있는 다른 이점, 뭐 다른 공공성들을 제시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한테 일종의 말벌이라고 하면 뭐 이천십육 년, 십칠 년쯤에 누가 봐도 문재인 대학원생을 대학으로 하는 폭력이 생겼을 때 그때 모여주는 사람들, 이 사람들을 어떻게 유지할 건지. 그리고 저한테, 저희한테 느슨한 연대체는 교수노조, 뭐 민교협 아니면 대학의 학생회들 이런, 이런 단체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을 어떻게 대학원생 노조에서 활동하게 만들 것인지가 되게 중요했는데 그 각각의 좀 장점을 잘 활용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은 말벌이 들어올 때고, 말벌이 들어온다는 거 좀 이상하긴 하지만 문을 열어서 최대한 받아들여야 될 상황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래서 오고 있는 분이 확 늘어났는데 일단은 오고 있다라는 게 장점으로 보이는 때고, 느슨한 연대체는 그런 즉발적인 활동력은 없지만 레거시가 분명히 많아요. 뭐 교수노조에서 수년간 활동하셨던 분은 그 노년 유니온에도 계시겠지만 뭐 계엄을 겪었던 분도 계시고, 뭐 그때 뭐 박종철을, 저는 당연히 윗사람인데 박종철을 동년배로 여기시는 분들도 교수노조에 계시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이 가지고 있는 레거시도 어떻게 활동을 이어갔는지 만들어갔는지를 좀 전수받는 그러한 과정들도 저희한테는 상당히 많이 필요했었습니다. 그래서 근데 최종적으로는 그런 사람들을 결사체 만들기 위해서는 한 세 가지 정도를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첫 번째가 아젠다, 아젠다 세팅을 진짜 잘해야 돼요.
그러니까 말벌들은 일종의 저 사람의 당사자성은 중요하지 않아요. 근데 우리는 결사체를 할 거면 우리의 아젠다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대학원생 노조라면 노동자성이 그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는데 일종의 배제성이 있어야 돼요. 이 사람들하고 약간 선을 그어줄 수 있는 어떤 존재가 있어야지 그게 결사체라는 당사자성을 만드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뭐 일종의 그 요새 intersection이라고 뭐 내가 대학원생이자 여성이면 나의 여성성을 배제한다는 거냐 그런 느낌이 아니라 그 intersection을 어느 정도 허용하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아이덴티티는 대학원생이다. 그래서 만약에 나는 민주적인 대학을 원해라고 하는 사람이 대학원생하고 대학, 그 교수 사이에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 노동조합은 확실하게 대학원생이 잘못해도 대학원생의 편을 들 거야 같은 정도로 좀 일종의 radical한 그 배제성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 마지막에 그걸 좀 포괄해서 얘기할 수 있는 게 당사자성. 당사자성을 가지고 그거 해결할 수 있는 사람들을 만들어야지 결국에는 사람들이 안 나가요. 지금 말벌로 들어오신 분들이 언제까지 남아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런 분들하고 뭐 저희는 그런 행사를 해요. 집, 최근에 했었던 게 집담회에서 뭘 기대하느냐, 새로운 조합원들이 뭘 기대하는 이런 것들을 하거든요. 근데 그런 걸 하다 보면 저 사람은 분명히 나는 그냥 노동조합 조끼 입고 싶어 해서 가입했던 분인데 와서 아 교수님이 이런 이런 걸 시키더라 어떡하냐 라는 식으로 그게 전환되는 순간이 분명히 와요. 그게 느슨한 연대체의 장점일 수도 있는데 일종의 그 장을 만들어 놓으면 자꾸 이런 아젠다를 만들어가면서 그걸 구성해가는 과정이 있어서 최종적으로는 그런 것들의 결사체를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오늘 이러한 자리는 저희가 와 다 같이 하나로 사회복지사로 결, 결단합시다, 결사체를 만듭시다 라는 자리보다는 좀 더 느슨한 연대체를 만들자라는 취지의 자리잖아요. 근데 그런 면에서 이 사회복지사나 노년이나 아니면 전세사기 피해자들이나 여러분들이 어떻게 레거시를 만들어갔는지, 어떻게 archiving화를 하는지, 아, 오늘 되게 좋은 그 두 군데에서 영화도 만들고 archiving도 한다는데 아 대학원생 노조면 뭐 하지? 라는 기대가 벌써 들더라고요. 내가 한 날 뭘 할 수 있을까? 근데 그런 것들이 느슨한 연대체가 가지는 장점, 그리고 결사체가 거기에서 참여했을 때 얻어들일 수 있는 이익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런 자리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